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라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솔라나 오늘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유지된다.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빠지는 한이 있더라도 전고점 돌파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어떤 것 때문에 현재 솔라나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는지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핵심 내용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죠. 한마디로 단타하기 좋다라는 건데 어떠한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 기회를 그냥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단타 한번 수월하게 해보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었냐? 정확하게 2023년 12월 10일 일요일 오전 8시 58분에 미나코인 1040원에 1165원까지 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어떠한 상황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지 이게 제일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미나를 정말 많이 찍었습니다. 왜? 이 종목은 시장의 전체적인 거래량이 늘어나면은 어쩔 수 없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 바닥은 높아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걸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면서 이 종목 바라보고 있었는데, 과거 한번 보면은 항상 지켜주는 라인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이 초록색 선 120선. 자, 그런데 최근에 어느 자리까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120. 그리고 또 한 번 반등하는 모습 보여지죠. 그러니까 자, 시간 정확하게 보세요. 이게 8시부터 9시까지거든요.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딱 이 음봉 자리 이렇게 올라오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가지고 현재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고점 1265원. 지금 횡보하는 가격도 1205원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적으로 1165원에 제가 걸어놔라 말씀드렸던 거 생각을 하면은 아, 이거 12% 수익은 자연스럽게 체결됐을 것이고 플러스 알파로 수익도 더 많이 만들어갈 수 있었겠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매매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차트만 좋다가 아니라 여러 가지를 깔고서 그에 맞춰 같이 대응하는 게 정답에 가까워지는 행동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미나 하나 있는데 미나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 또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 12월 7일 목요일날 오후 7시 50분 아비트럼 1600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아비트럼도 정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이 종목 얼마까지 갔나요? 1,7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좀 빠지긴 했어도 그래도 우리 목표했던 가격 그 언저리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못해도 12%는 먹었을 것이고 지금 좀 빠졌더라도 10% 언저리의 수익은 쉽게 쉽게 만들어 갈 수 있겠구나. 네, 그렇게 보여지는 게 이 아비트럼이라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저는 수급 좋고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 있는 종목들만 단타하자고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좋은 성과가 꾸준하게 쌓여가고 있다는 것도 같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자, 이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일단 어떤 종목이 나간지 보세요. 나랑 취향에 좀 맞는지 확인해 보시고 괜찮겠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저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 괜찮았다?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솔라나가 최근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는 내부 데이터가 굉장히 긍정적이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오케이, 긍정적인 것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치더라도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갔던 이유는 뭘까요? 물론 내부 데이터도 긍정적이었는데 지토라고 하는 솔라나 기반의 새로운 토큰이 airdrop을 성공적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에 대한 효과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지토의 가격이 괜찮다든가 아니면 이 지토의 흥행 때문에 추가로 지금 airdrop 일정 잡고 있는 이러한 생태계들도 있는데 이러한 토큰들이 흥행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솔라나는 또 한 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럼 일단 지토부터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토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첫째 날보다 둘째 날 추가 상승은 물론이거니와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셋째 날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이 그 전보다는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첫째 날보다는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며 오늘은 가격 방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날 거래량을 곧 있으면 돌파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보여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데이터에 따라 가지고 솔라나의 내부 데이터도 앞으로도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 가격 때문에 현재 솔라나 빠르게 반등을 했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토의 움직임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 가지고 향후 방향성도 쉽게 쉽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 편안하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얘가 꺾이면 그때 매도를 해도 늦지 않는다고요. 완벽하게 최고점에선 던지지 못한다라고 하더라도 추세가 이탈되기 전엔 정리해가지고 무난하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이 지금 당장 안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토 다음에도 이 staking 쪽 토큰 airdrop 있는 거 지금 준비하는 거 하나 있고요. 내년 아마 1분기에 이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헬륨이라고 하는 솔라나 기반의 이 모바일 생태계 있거든요. 얘네 같은 경우에도 미국 전역 대상으로 서비스를 확장을 하면서 꾸준하게 고객을 모객을 해 솔라나 현재 데이터가 굉장히 올라가는데 얘가 도움을 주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바닥이 확실히 이전보다는 높겠는데 라는 걸 자연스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 것만으로도 예, 여러분들 현재 위치에서 다시 한번 빠지더라도 올라가는 모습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21선이라는 기준선도 확실하게 이렇게 보여지고 있잖아요. 여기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세 유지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저 머리 위까지 올라가는 거 구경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들 딱딱 보시면서 솔라나 좋은 결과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솔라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제가 작성을 싹 해놨는데 여러분들 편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어떤 걸 써놨다? 지금 말씀드렸던 지토 움직임 보는 이 사이트랑 방법 쭉 써놨고요. 그 이외에도 헬륨을 바탕으로 하는 솔라나 내부 데이터 한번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거 보는 사이트랑 방법도 적어놨으니까 두 개 기준으로 꺾이지 않는다면 뭐다? 홀딩. 그리고 제가 차트 분석도 적어놨으니까는 요거 맞춰갖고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나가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이제 부탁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 하면은, 딱 보시면은 아, 얘가 공을 정말 많이 들였구나, 애썼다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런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는 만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 좋다라고 하더라도 길어지면은 사람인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흔들림, 이 단타를 하시면서 여기서 나오는 수익으로 조금이라도 힘을 얻어보시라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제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가 중요하겠죠. 최근에 나갔던 이 부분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2023년 12월 10일 일요일날 오전 8시 58분에 미나코인 1040원에 1165원까지 보자고 12% 노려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이 종목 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냐면요.
자, 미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찍어서 보여드렸던 거 제 채널 많이 봐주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뭐라고 말씀드렸냐. 미나는 기본적으로 시장 전체의 transaction, 거래량이 늘어나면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다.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아, 최소한 저점은 지켜줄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딱 봤더니 과거에 어느 위치에서 꾸준하게 지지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이 파란색 선 아니면은 초록색 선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런데 자, 정확하게 8시가 어디였냐? 이 음봉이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됐죠? 초록색 선 딱 지지하고 꼬리 달면서 올라왔죠. 자, 그래가지고 정확하게 이게 8시부터 9시까지인데 제가 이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자연스럽게 급등하는 모습이 쭉 보여지게 되어가지고요. 오늘 1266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지금도 1180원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우리 목표는 얼마다? 1165원. 아, 걸어만 놨더라도 12% 달성 완료되었네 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팔아도 12% 이상 먹는 거예요. 그런 만큼 확실하게 수급 들어오고 힘 있고 근거 있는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도 굉장히 강하게 버틸 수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 막 직장 생활하면서 힘듦을 느낀다라고 하더라도 비교적 편안하게 매매 진행하는데 강점을 유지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럴 정도로 제가 그냥 단순하게 하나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최대한 도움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러 가지를 다 따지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라 여러분들이 만족감을 크게 느끼시는데 이런 부분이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갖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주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렇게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시고 바로 들어가라 이게 아니고요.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나랑 잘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는 무엇이다. 결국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